안녕하세요. 재밌는 TV 스팅TV의 스팅입니다. 오늘은 무료 게임 정보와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GOG에서 24년 4월 1일까지 게임 해머팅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기한 내에 GOG 라이브러리에 이 게임을 등록하시면 영구소장 가능한데요. 장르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국어를 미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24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미지원하며 메타스코어 64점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 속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드워프 광산을 관리하는 관리자입니다. 여러분들은 망치와 모루를 설치하고 주조소를 만들고 채굴 작업을 다른 드워프에게 할당시켜 광산을 개발하고 광물을 캐와 멋진 무기를 만들고 재화를 벌어들여 점차 여러분의 드워프 왕국을 건설하는 게임인데요. 가격은 약 26,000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현재 GOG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기한 내 GOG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꼭 영구소장 받으시길 바랍니다. GOG의 해머팅이었습니다. 이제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GTA5 프리미엄 에디션입니다. 2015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4년 4월 8일까지 63% 할인된 가격인 16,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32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96점, 스팀덱을 지원합니다. 로스산토스를 배경으로 마이클, 트레버, 프랭클린 이 세 명의 주인공들을 플레이하며 범죄를 저지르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온라인 게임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추천드리는 게임으로서 제가 직접 플레이하고 작성한 게임 리뷰 영상의 링크를 댓글에 달아둘 테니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소개해드리는 프리미엄 에디션은 GTA5 본편 게임과 온라인 범죄자 starter pack이 함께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이 명작 게임을 한 번에 구매하셔서 싱글과 온라인 게임 모두 재밌게 즐겨보세요. GTA5 프리미엄 에디션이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스택랜드입니다.
Builder where you stack cards to collect food, build structures and provide treatment.
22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4년 4월 5일까지 30% 할인된 가격인 6,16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For example, dragging a villager card on top of a berry bush card will spawn berry cards over time, which you can then use to feed your villagers.
장르는 카드 배틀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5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스팀 평가 압도적으로 긍정적, 스팀덱을 지원합니다.
You can also sell the cards to get points, which you can then use to buy card packs.
세상의 모든 것을 카드로 구성하여 카드를 구입하고 조합해 마을을 건설하고 주민을 모으고 식량을 조달하고 마을을 발전시켜 다른 지역을 탐험하고 몬스터들과 싸우면서 여러분의 마을을 건설하고 경영하는 게임인데요.
You can advance in the game by finding idea cards. Ideas will tell you how to build certain things. So for example, you'll see that the house idea will tell you you need 2 wood and 1 stone to create a new house.
아기자기한 2D 픽셀 그래픽을 사용하였으며 카드팩을 까고 카드를 조합하는 재미와 새로운 카드를 모으는 즐거움이 있는 게임입니다.
And so if you stack those together, your villagers will start building it and this will happen twice. Your villagers will have to eat every month, so always make sure you have enough food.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작성한 게임 리뷰 영상의 링크를 댓글에 달아둘 테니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재밌는 카드 배틀 시뮬레이션 게임 스택랜드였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에디스 핀치의 유산입니다.
If we lived forever, maybe we'd have time to understand things.
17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4년 4월 9일까지 75% 할인된 가격인 6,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But as it is, I think the best we can do is try to open our eyes.
장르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3시간 정도 됩니다.
Appreciate how strange and brief all of this is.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89점, 스팀덱을 지원합니다.
That any of us ever had a chance to be here at all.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주인공 에디스 핀치가 되어 유산으로 물려받은 저택을 탐험하면서 주인공 자신의 가문 사람들의 인생 이야기와 주인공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This is where your story begins.
좋은 그래픽과 음악, 게임의 구성 등이 훌륭하며 특히 스토리와 연출이 매우 빼어난 작품인데요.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작성한 게임 리뷰 영상을 댓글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Maybe it sounds like I had a plan, but I had no idea where all this was going to lead.
현재 75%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지금 당장 저렴한 가격에 소장해보세요. 에디스 핀치의 유산이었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4년 4월 8일까지 50% 할인된 가격인 33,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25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86점, 스팀덱을 지원합니다. 사이버펑크 세계관의 나이트시티라는 도시에서 V라는 주인공을 플레이하며 우연한 계기로 죽은 줄만 알았던 전설의 용병 조니 실버핸드를 만나게 되고 거대 기업인 아라사카와 싸우게 되는 액션 롤플레잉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오픈 월드의 사이버펑크 도시를 잘 구현했으며 메인 스토리의 내용과 컷신 연출이 좋은 게임인데요. 초기 환불 사태까지 일어날 정도로 최악의 게임이었지만 개발사의 꾸준한 패치로 인해 이제는 괜찮아진 게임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50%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사이버펑크 2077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딥락 갤럭틱 서바이버입니다. 24년에 스팀에 출시된 얼리 액세스 게임으로서 24년 4월 12일까지 20% 할인된 가격인 8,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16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 스팀덱을 지원합니다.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한 명의 우주 드워프 광부가 되셨습니다. 지하로 내려가 적대적인 외계 생명체들과 싸우고 돈이 되는 광물들을 모아야 하는데요. 여러분의 드워프를 업그레이드하여 수백 마리의 몰려오는 괴물들을 학살하고 거대 보스와의 전투에서도 승리해보시길 바랍니다. 뱀파이어 서바이버즈와 유사한 게임으로서 캐주얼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현재 스팀에서 20% 할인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딥락 갤럭틱 서바이버였습니다.
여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새티스팩토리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얼리 액세스 게임으로서 24년 4월 12일까지 50% 할인된 가격인 15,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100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미지원하며 스팀 평가 압도적으로 긍정적, 스팀덱을 지원합니다. 아주 먼 미래의 과학이 발달한 시대를 배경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자원을 채취하기 위해 어느 외계 행성에 파견된 엔지니어입니다. 자원을 채집하고 이동시키고 가공하여 완성된 제품을 만들기까지 거의 모든 과정을 여러분의 멋진 아이디어로 자동화시켜보세요. 온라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므로 친구들과 함께 최고의 자동화 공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현재 50% 할인하고 있으므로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시거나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새티스팩토리였습니다. 일곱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더 위쳐 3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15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4년 4월 8일까지 75% 할인된 가격인 13,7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오픈 월드 액션 롤플레잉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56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메타스코어 93점, 스팀덱을 지원합니다. 몬스터 슬레이어 리비아의 게롤트가 되어 멋진 판타지 대모험을 떠나게 되며 화끈한 액션과 멋진 OST, 놀라운 그래픽, 훌륭한 오픈 월드 세계관과 세밀한 캐릭터의 설정, 다양하고 재밌는 퀘스트와 육성 스킬 트리, 깊고 감동적인 스토리라인이 장점인 게임인데요. 게다가 업그레이드 패치가 되어 기존의 버그 개선, 이전보다 섬세해진 그래픽, 차세대 시스템 개선, 한국어 더빙 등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컴플리트 에디션은 본편과 두 개의 DLC로 구성된 패키지 상품이며 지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보세요. 더 위쳐 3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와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였습니다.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